2차 면접의 이정표입니다.
면접의 이정표입니다.
자, 오늘은 2차 준비 꿀팁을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면접은 말할 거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면접 재료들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중요한 게 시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 그 추구하는 방향이 굉장히 확실하거든요. 이제 그 내용들이 시책들에 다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핵심 내용 위주로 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분량이 거의 1000페이지 넘을 정도로 진짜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핵심 내용들 위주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시책만 달달달달 외우면 평가위원 입장에서 굉장히 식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본인만의 그런 답안들을 첨가를 해서 개성을 이렇게 추가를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육 관련 이슈를 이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내년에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학교 민주주의 나올 가능성 굉장히 유력할 것 같고요. 2022년, 그러니까 내년부터 경기도 내 모든 학교가 고교학점제 시범 학교가 되거든요. 그래서 고교학점제 출제 가능성도 이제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관련 기사를 찾아보고 또 경기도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행복한 교육이라는 발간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은 다 무료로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교육 이렇게 치시고 그걸 이제 다운 받으셔서 공부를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공부를 하면서 자신만의 경험 그리고 주제와 관련된 그런 독특한 자신만의 답안을 생각이 나면 필기를 해놓고 공부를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제 규빈쌤 같은 경우에 공부하면서 본인만의 독특한 답안 어떤 게 있으셨나요?
음. 네. 저도 아린쌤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이 시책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책만 좀 달달달 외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답변할 때도 이제 다른 수험생들과 비교했을 때 뭔가 좀 더 임팩트 있고 조금 더 돋보이는 그런 답안을 좀 준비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의 이제 고등학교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 답변을 미리 좀 준비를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원래 원하는 정말 과목이 있었는데 그 과목에 이제 인원수가 좀 부족해져가지고 폐강이 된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좀 이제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교사가 됐을 때 이제 또 국어 학점제도 있고 하니까 이제 적은 수의 인원이 이제 모이더라도 이 강의가 원활하게 운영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운영하는 방향으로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관련된 말을 실제 면접에 사용을 했었는데 확실히 그냥 제가 시책만 달달 하는 때보다 그때 더 면접관이 저를 더 쳐다보는 느낌?
고개를 들고 이렇게 쳐다보죠.
네. <laughs> 네, 조금 더 좋은 그런 느낌?
<laughs> 맞아요.
예, 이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좀 독특한 답안이 됐었던 것 같아요.
저도 교빈쌤처럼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저도 경험을 연계해서 말하는 거를 중요시했고요. 또 전 덧붙여서 제가 준비된 교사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싶은 프로그램의 이름까지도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저 때는 독서와 연계된 어떤 수업 방안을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이거랑 연계해서 독서로 보는 한국사 아니면 더 나아가서 영화로 보는 세계사 이렇게 프로그램명을 만들어서 저는 정말 말뿐이 아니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준비됐어요. 이런 거를 이렇게 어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라든지 자기가 직접 운용하고 싶은 프로그램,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서 언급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훨씬 개성 있어 보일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맞아요.
네.
조금 더 이제 좀 독특한 그런 부분을 강조해서 좀 자신의 강점을 이렇게 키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두 번째로는 이제 실전 연습을 우리가 아무래도 아무리 외우고 이렇게 잘 얘기를 해도 실전에서 좀 잘 해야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실전 연습을 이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좀 스터디도 많이 만들어가지고 구성을 해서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총 문제가 보통 구상형 두 문제, 그리고 실전 즉답형 두 문제 이렇게 네 문제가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가 10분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또 이제 경기도는 자기성장 소개서라고 또 관련된 답변도 준비를 또 이제 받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쵸. 근데 작년에는 근데 자기성장 소개서가 안 나오긴 했는데 올해는 사실 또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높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전 준비를 할 때 이제 10분 했을 때 8분으로 잘라가지고 8분 안에 이 네 문제를 전부 다 답변을 하려고 좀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되게 장황해서요, 답변을. 그래서 초반에 이제 두 갈씩으로 물어보는 게 있으면 첫째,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갈씩으로 답변을 하고, 그리고 이제 부연 설명을 더 하는 방식으로 해서 실전 연습을 이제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혹시 다른 선생님들은 또 이 실전 연습하는 데에 대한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 실전 연습을 스터디원들과 하고 또 피드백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메모를 해놨다가 다음 연습 때 꼭 그것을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실 연습을 하고 끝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모범 답안을 작성을 하고 또 그 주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심층적으로 조사를 하고 내가 진짜 이 문제가 나왔을 때 확실하게 답변할 수 있을 정도로 내용을 정리하는 작업이 저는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저는 실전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떨리잖아요. 그래서 정말 실전에는 실수할 수 있는 상황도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실수했을 때 정말 머리가 하얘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실수하면 그냥 당당히 뭐 실수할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죄송합니다. 다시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말씀하시던 내용을 그대로 부드럽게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버벅거려서 실수했었는데요. 실제로 그냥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다시 이야기를 진행해 나갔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나중에 결과인 점수를 보았을 때 제가 실수했던 게 감점 요소가 되었던 것 같지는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실수하시더라도 절대 긴장하지 마시고 차분히 이야기 이어가시는 이런 연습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어떤 면접 재료도 만들었고 실전 연습도 많이 했지만 이 인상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웃는 것도 근육이라고 하잖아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우리가 웃는 연습을 많이 해서 이 근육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거울 보시면서 하루에 10분이라도 항상 웃는 연습, 맞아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네요.
맞아요. 네.
<laughs> 웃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요. 물론 면접 문제가 네 가지가 다 다른 주제로 나오지만요. 이거를 모두 다 총괄할 수 있는 자기만의 교육 철학이나 교직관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는 교사. 저 때는 또 이게 트렌드였거든요.
맞아요. 유행이었어요.
유행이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교육 철학을 세우고 면접 답변을 하더라도 이 교육 철학에 맞도록 일관성 있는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교육 철학을 세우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은데 혹시 선생님들도 이런 철학 있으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개개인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교사라는 것을 타이틀로 해서 철학을 세웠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시를 인용을 했어요. 근데 김춘수의 시 중에 꽃이라는 시 아시죠? 거기 보면 이름을 불러주고 나서야 뭐 비로소 <laughs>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꽃이 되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인용을 하면서 저도 학생들 개개인의 이름을 불러주듯이 다양성을 인정해주고 잠재력을 발휘시킬 수 있게 하는 교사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심사 그 평가위원분들이 고개를 들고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이게 되게 좋은 시그널 <laughs> 네, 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좋은 시그널이, 좋은 시그널이.
네.
정말 이렇게 자신만의 확실한 그런 것들을 세우면은 이제 교육 철학을 세우면은 어떤 질문이 와도 그걸 이제 나의 교육 철학을 통해서 이렇게 즉석으로 답변을 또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정말 이 면접 준비를 할 때 가장 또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이 내용들이 사실 면접에도 적용이 될 수 있겠지만 집단 토의도 다르지 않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언제나 집단 토의에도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팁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면접의 꿀팁을 이야기해봤는데요. 더 중요한 내용은 저희가 실제로 면접 실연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이 꿀팁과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함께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편인 집단 토의에서 또 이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